미중 정상회담이 끝나고 나면 이 미국 부통령과 중국 육자회담 수석대표가 잇따라 우리나라에 옵니다. 이 한반도 문제에 관한 양국의 관심을 보여주는 건데 방한 목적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이상민 기자입니다.
미중 정상회담 직후인 다음 주 월요일 우다웨이 중국 외교부 한반도 사무특별대표가 우리나라를 찾습니다. 한반도 문제와 관련한 미중 회담 결과를 설명하는 한편 유력 대선 후보 캠프와의 접촉도 예정돼 있습니다. 우다웨이 대표는 우리 외교부 측에 가급적 많은 정치권 인사를 만나게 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 문제를 차기 정부와 풀겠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외교 소식통은 우다웨이 대표가 방한 이후 미국과 북한을 잇따라 방문하면서 일종의 중재자 역할을 자임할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반면 오는 십육 일 마이크 펜스 미국 부통령의 방한에선 북한과 중국을 겨냥한 직접적인 압박이 예상됩니다. 석 달 새 국방장관과 국무장관에 이어 부통령까지 한국을 찾는 건 미국의 대한반도 인식이 엄중하다는 것과 함께 중국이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남은 건 군사적 행동뿐이라는 경고성 메시지가 담겼다는 분석입니다.
북한의 도발적인 행위에 대해서 어, 한미일 공조를 통해 가지고 북한 압박 제재를 지속하겠다는 그런 메시지를 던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가운데 유럽연합은 북한에 대한 추가 제재를 결의했고 일본은 독자 제재 기한을 연장하는 등 국제사회의 대북 압박은 한층 더 강화되는 모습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민입니다.